야, 대장빵 해가지고 이기면 거점 주자.
어.
대장빵, 야, 돌았나. 대장빵 하자.
대장 존나 허탈해하네.
그만 보자. 아니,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만나고.
야, 대장빵 한번 합시다. 대장빵. 억삼 한번 보여줘라. 억삼 보여줘라.
얘 어디야?
대장빵 한다, 대장빵.
야, 대장빵 할 거니까 빠져. 야, 대장빵 할 거니까 빠져.
뭐 내가 지금 이거 성기에 주는 거임?
어. 어.
내가 지면?
어, 줘야 돼. 주면 안 돼. 주면 안 돼. 주면 안 돼.
나 질 것 같은데?
아, 여기 성체 바리케이트 안에서 싸워봐, 잘 보이게.
어.
<laughs> 여기 딱 링도 있네.
야, 대장빵 한다, 빠져.
와, 뭐야, 씨발. 우리 애들 왜 이렇게 많어, 씨발.
<laughs> 어딨어, 얘.
야, 때리지 마, 저쪽 대장.
야, 바리게이트 거두자.
아, 부활했다, 부활했다. 돌았나, 부활했다.
돌아나, 일로 와, 오라 그래, 일로.
돌아나왔다.
어디 핑 찍어봐봐.
여기로 오라 그래.
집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야, 쟤 건들지 마, 대장.
야, 링을, 링을 링 만, 야, 야, 선, 선수 다 넣어야 돼.
만들어.
선수 다 넣어야 돼.
어.
깃발 흔들고, 깃발
야, 깃발 흔들고.
깃발 흔들고.
야, 전기 쏘지 말고 깃발 흔들어.
야, 이거 동영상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?
아, 내 찍고 있어, 내 찍고 있어.
야,
질것 같은데, 씨발.
동그랗게 둘러싸.
분위기 지리 너무.
와, 존나 많네,
야, 씨.
야, 빨리 원, 원 만들자. 원 만들자, 원.
야, 좀 멀리 퍼져, 좀 멀리 퍼져.
아, 마라.
원 만들자.
야,
아, 저 찐따 흥랑 뭔데?
야, 선수 다 집어 넣어야 돼.
해라.
흥랑 뭔데, 저거. 흥랑 치워라.
원 크게 만들어줘.
야, 원 크게 만들자, 원 크게.
아, 존나 웃기네.
엔터 치고, 엔터 치고, M이랑 S 있지. 그 중에 S 눌러서 모션, 모션 누르면 돼.
야, 누가, 누가 요이 당하는데.
엔터 치고 S. 엔터 치고 S.
개웃기네.
내가 삼 이랑.
존나 웃기네, 이거.
야, 길래 조명탄 키면서 시작해. 조명탄 키면서.
오케이. 조명탄 키면 시작임.
아, 진짜. 개웃긴다.
쟤, 쟤 안 빠지냐? 격투가.
아, 애들 뒤로 좀 더 빠지니까, 억산 뒤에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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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더, 뒤로 더.
야, 뭐야, 씨. 이거 뭐야.
뒤로, 뒤로 빠져라, 뒤로 빠져라.
야, 뒤로 빠져, 뒤로 빠져줘. 여가 바람이다, 바람.
렉 봐.
어,
어, 옥삼 안 돼!
렉 존나 심해.
오, 오, 위험했다, 위험했다, 위험했다.
옥삼, 어, 옥삼 쳐맞는다.
오미.
야, 렉 존나 심한데?
오미.
그래, 애들이 뒤로 더 빠지는데 말을 안 듣노.
비켜 비켜.
아, 비켜! 씨.
안 보인대.
근데 누가 억삼인지 아 먼저 보고
잡았다, 잡았다.
어, 돌았다. 킬각이다, 킬각이다, 킬각이다.
어?
오, 살았어, 살았어.
아, 씨발.
살았다, 살았다.
대장의 증명.
아, 근데
어, 안 돼!
사람 존나 많아.
와, 렉 존나 심해.
안 돼!
아, 존나 웃긴다.
어, 이게 뭐라고?
잡았다, 잡았다. 킬각, 킬각.
이게 뭐라고 이렇게.
와, 끝났어.
어, 났어, 났어.
와!
막혔어, 막혔어.
아, 존나 웃긴다.
미치겠는데.
아,
정 색깔의 바퀴.
와, 존나 웃긴다.
아,
아,
아, 아, 오늘 개재밌다.